네, 지금부터는 로봇주 현황하고 또 투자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역시 우리가 왜 로봇주를 이제 주목해야 되는지, 로봇 산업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분야인지 요거부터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어, 네, 그 답변에 대해서는 제가 딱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건비.
아,
네, 인건비는 인플레이션과 더불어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의 상당 부분을 로봇이 대체를 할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하지만 기업의 존재 목적이 뭐죠? 이윤 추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성 있는 로봇들, 정말로 전기 이런 동력만 넣어주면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돌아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자야지 또 일어나서 일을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안타깝지만 로봇 안정적으로도 성장해 나갈 거지만 지금은 굉장히 고속 성장의 초입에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로봇이라면 사람처럼 이렇게 두 발로 걷는 로봇을 흔히들 상상하는데 종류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 로봇을 어떻게 이렇게 구분하는 뭐 약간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크게 봐서는 산업용 로봇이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용 로봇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서도 형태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근데 우리가 로봇 하면은 아, 이거 아직까지 뜬구름 잡는 테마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들이 영화에서 우리가 봐왔던 로봇들은 두 발로 걷고 뛰고 굉장히 능동적으로 사고하고 이런 것들만 봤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로봇에 대한 기대감들이 지금 이렇게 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머리 끝에 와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나온 로봇들 에이, 이 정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직도 로봇 산업 멀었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꼭 두 발로 걷고 뛰어야지만 로봇인가요? 요즘에 건설 산업 현장 이런 데 보면은 로봇개라고 해요.
음.
네, 로봇개, 로봇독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다니면서 탐지를 하기도 하고 또 팔 하나만 있는 로봇도 있어요.
예.
산업 현장 이런 거, 뭐 애국가나 이런 거 나올 때 보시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산업용으로 해서 용접을 하기도 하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도 하고요.
음. 로봇팔 같은 거 말이죠. 예.
또 전혀 사람의 형태를 갖추지 않은 로봇들이 무거운 짐들을 이송을 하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테슬라가 얼마 전에 에이아이 데이라고 해서 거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정말로 사람처럼 생겼고 키도 한 백육십에서 백육십오 정도 되고 이런 로봇들도 나오고 있고 무궁무진하게 많은 형태로 로봇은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로봇의 형태로 진화를 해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봇은 지금 현재는 거의 제조업에 많이 쓰고 있고 뭐 서비스업도 이제는 영역을 넓혀가는데 앞으로 로봇이 이제 말하자면 인건비가 비싸지면서 많이 영역이 넓어질 것 같은데 어떤 쪽으로까지 확산될 걸로 전망하십니까?
네. 네. 굉장히 넓어지죠. 어, 네. 저는 거의 모든 산업 분야, 왜냐하면 로봇이라는 게 저는 로봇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로봇에는 인공지능도 음. 들어갈 거예요, 분명히.
네.
우리가 이세돌 구단이 네. 지금 졌었던 그런 기억들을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예. 알파고.
맞습니다. 알파고. 그게 이천십육 년도 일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칠 년간의 기술 진보가 얼마나 많이 이루어졌을까 생각하면 등에 정말 식은땀이 날 정도고요. 그래서 각지의 어떤 저명한 교수분들이나 학자분들은 여기에서 에이아이 더 이상 개발 못하게 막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런 에이아이가 정말 로봇에 탑재가 되는 순간 정말 사람을 뛰어넘는 그런 로봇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지금 챗지피티 나와서 이런 인간의 고유 영역이라고 했었던 글쓰기라던가 예술 이런 것들 정말 그림 그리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
네.
인간보다 정말 빠르고 엄청나게 정밀하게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내고요. 책 한 권을 정말 두 시간이면 써냅니다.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앞으로 로봇과 인공지능 그리고 사물인터넷 여러 가지 사 차 산업의 영역이 복합적으로 섞인다라고 했을 때는 로봇이 들어가지 못할 영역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로봇이 어떤 미래 성장성은 분명한데 이게 이제 아까 말씀대로 에이아이하고 결합해가지고 우리 옆에서 거의 인간을 뛰어넘는 그런 수준을 가기에는 뭐 영화에서는 나옵니다만 아직도 좀 먼 미래가 아닌가.
네. 네. 네.
그러니까 가까운 미래에도 로봇이 그런 정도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도 아마 여러분들 나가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로봇을 예전에는 볼 일이 있었을까요? 별로 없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국가 나올 때 산업 현장, 공장 같은 데서 로봇팔 이런 거 움직이는 거 보셨을 텐데 요즘에는 달라졌잖아요. 우리가 식당을 가면은 서빙 로봇이 오고요. 자율주행으로 피해서 사람들 걸어다니는 거 피해서 음식 가져다 주고 거기에다 집기, 식기 같은 거 다 먹은 거 넣도록 하고 있고요. 휴게소 같은 데 가보면은 자동으로 또 서빙 로봇이 있고 어떤 교촌치킨이라던가 어, 피자, 고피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가보면은 사람이 그 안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한 명 있고 그 외에 이런 로봇들이 들어가서 이런 조리들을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이미 우리의 일상생활로 로봇은 상당히 많이 침투를 하고 있어요. 음. 과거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로봇이 먼 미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옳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는 이런 가속화가 빠르면 더 빨라지지 늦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로봇에 대해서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이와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공부를 해나가는 건 반드시 투자자들에게는 필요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는데 또 반대로 아직까지는 로봇주는 좀 일시적인 테마주다.
네. 네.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이런 <laughs> 이야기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리 차장님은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네. 어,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약간 그건 것 같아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정말로 영화를 통해서 이족보행 로봇 막 날아다니고 점프하고 이런 로봇들을 보신 분들이 아직 멀었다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물론 기술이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온다고 해서 막 엄청 빠르게 뛰고 저기 천장까지 점프하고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로 액추에이터라고 하는데 인간의 관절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게 몸에 그리고 손가락 관절 같은 데 들어가서 정말 인간과 비슷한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움직임들을 구현을 해주고 보여주는 정도에 아직은 그치고 있어요. 하지만 과거의 기술이 발달되어 왔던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앞으로도 이런 기술의 발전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더 이상 산업용 로봇이 아닌 서비스용 로봇, 그리고 삼성이라던가 엘지 같은 쪽들에서 이런 서비스용 로봇들, 특히나 시니어를 위한 어떤 웨어러블 형태의 입는 로봇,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힘보다 훨씬 몇 배를 더 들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형태의 로봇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먼 미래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런 로-, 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업들이 어디 어디가 있는지 미리미리 알아놓고 이런 기업들과 대기업들이 어떤 형태로 협업을 또 해나가고 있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은 어떤 형태의 로봇들을 음. 내놓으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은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로봇 종류에는 이제 서비스형 로봇도 있고 산업형 로봇이 있다 이야기하셨는데 지금 현재 뭐 시장의 크기라든지 이런 전망을 볼 때는 어떻습니까?
네. 네.
여전히 산업용 로봇이 뭐 지금은 더 클 것 같은데 성장성 미래 전망이 더 좋은지 아니면은 인간들과 접촉이 앞으로 많아져 서비스형 로봇이 더 전망이 밝다고 보시는지 어떨까요?
네. 음. 네. 어, 네, 저는 뭐 산업용도 그렇고 이쪽에 서비스용도 그렇고 전망은 전부 다 굉장히 밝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물론 최근에는 이 산업용 로봇보다 서비스용 로봇이 더 두각을 받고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이유는 이게 예전에는 산업용이라는 쪽에 로봇의 틀이 갇혀 있었는데 그걸 민간 기업들에 의해서 이게 밖으로 나오면서 점점 더 우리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관이 될 수 있는 서비스용 로봇들이 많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만큼 그렇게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물론 서비스용 로봇도 이제 일 인 일 가구, 일 가구 일 로봇에서 일 인 일 로봇 이런 식으로 아마 기업들은 추구를 해나갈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단순 로봇이 아니라 거기에 에이아이라던가 자율주행 음. 이런 것들을 탑재해서 전체 집에서 모든 서비스, 인간이 움직이지 않아도 로봇이 알아서 모든 걸 판단하고 대화를 통해서 오늘 어떤 메뉴를 할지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어 갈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산업용 로봇이 죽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기업의 존재 목적은 이윤 추구. 그 이윤 추구를 위해서는 산업 현장, 제조 현장에도 반드시 로봇이 인간의 많은 영역들, 위험한 영역들을 대체를 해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딱 가려서 보기보다는 전체 로봇으로 보시고 산업용과 서비스용 둘 다 같이 동반 성장을 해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글로벌 유수한 기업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뭐 삼성, 엘지, 현대차 같은 이런 회사들이 이제 로봇 산업에 지금 많이 뛰어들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약간 뭐 구체적인 성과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어, 네, 저는 충분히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얼마 전에 삼성에서 발표한 걸 보면은 이엑스원이라고 해서 챔스라는 서비스용 로봇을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시니어, 좀 약간 고령층이죠. 이제 고령화가 또 문제가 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걸 돌봐줄 수 있는 인원이라던가 비용의 문제도 생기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웨어러블 형태의 로봇이 나온다라고 삼성 쪽에서 발표를 했었고요. 엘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런 헬스케어에 특화가 되어 있거나 어떤 보조용 로봇 이런 것들 위주로 먼저 내놓을 테고요. 이 삼성이라던가 엘지 같은 경우에 이 로봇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푸시하고 신사업으로 정해서 막대한 투자 금액을 계속 투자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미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많은 가전 쪽에서 엄청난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대기업들입니다. 그렇게 이미 팔려 있거나 앞으로 팔릴 가전들 전부 다 향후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로봇이 컨트롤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에이아이가 들어가고 음. 자율주행이 들어가고 사물인터넷이 들어가서 각각의 가전들과 사물인터넷으로 로봇이 연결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내가 집안에서 어떤 것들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들, 냉장고, 뭐 티비, 세탁기, 그리고 청소기, 로봇이 다 알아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아마 이런 대기업들은 꿈꾸고 있지 않을까라고 음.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기업도 있습니다만은 로봇주에는 중소형주도 많지 않습니까?
네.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이른바 옥석 구분하기가 또 쉽지가 않은데 어떤 기준으로 이걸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네. 어, 내가 이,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때 항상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대기업과 어떤 납품 레퍼런스라던가 제품의 공급 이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먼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대기업에서 인수합병을 통해서 아니면 또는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
네.
얼마 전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들 여러분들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삼성이 투, 투자했죠.
맞습니다.
예.
올라갔던 이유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력과 향후 성장성 그리고 자체 개발력 이런 것들을 보고 삼성 쪽에서 이걸 본인들이 개발을 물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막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들의 장점이 뭘까요? 이런 기업들에 투자를 해서 우리의 사업을 조금 더 빠르게 가속화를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삼성이 투자를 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로보티즈 같은 기업들의 삼성보다도 훨씬 빠르게 지분 투자가 이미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정말로 엘지라던가 삼성, 현대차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의 로봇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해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던 대로 제품의 레퍼런스 아니면 예전에 했었던 뭐 로봇 청소기 같은 쪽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 또 있어요. 에브리봇이라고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삼성의 오이엠 형태로 납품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 위주로 먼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체 기술력을 가지고 이런 것들에 지분 투자를 받는 기업들, 이런 쪽들로 먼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중소형 단에서는 옥석 가리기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로봇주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있고 또 아까 대기업들이 약간 투자를 하고 하니까 그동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최근에 좀 주춤거리던데 어떻습니까?
네.
지금 다시 로봇주가 상승하려면은 어떤 조건들이 좀 만족이 돼야 가능하겠습니까?
네. 어, 네, 이건 로봇 자체의 문제도 좀 있기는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더 빠르게 혁신을 보여주느냐, 우리 애플이 보여줬던 그런 이노베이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더 빠르게 나타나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예.
그거 외에는 지금 시장의 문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시장 자체가 지금 너무나도 높은 인플레이션에 우리가 시달리다가 이제는 그게 조금씩 꺾이기 시작한다라고 시장에서 느껴지고 있어요.
네.
소비자 물가지수라던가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기대 인플레가 낮아지는 과정들을 통해서 그런 현상들이 발생이 될 텐데, 이런 과정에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향후의 경기 침체, 이런 얘기들이 또 나오면서 연준의 불라드 총재는 연말에 우리 기준금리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올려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또 약간 압박하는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언젠가는 이게 풀릴 테지만 일단은 미국은 올해 내에는 금리 인하 계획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 들어와서 그리고 작년 연말부터 시작된 에이아이와 로봇 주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들어왔던 이유는 연초 효과에 기대 효과도 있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 이런 쪽들의 지분 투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중소형주의 주가의 상승을 촉발을 시켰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일부 이게 머니 무브에서 위험자산으로부터 금리가 자꾸 올라가니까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이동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삼성전자의 지분 투자를 보고 일부 안전자산에 가있던 자금들 일부가 다시 back money move에서 유동성이 들어왔는데 그게 어디로 움직였느냐? 에이아이, 로봇, 이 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 이런 쪽들로 움직였던 거죠. 근데 한정된 유동성이다 보니까 이게 전부 다 이런 섹터들을 같이 올리기에는 벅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골고루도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세 상승의 시장이 나오기 위해서는 일단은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시그널들을 투자자들한테 주면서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우선적으로 좀 나타나야지만 지금 기대감으로 올라왔었던, 물론 실체가 아주 없는 거 아닙니다, 로봇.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먼 미래의 value를 미리 당겨와서 올라간 부분들도 분명히 팩트로서 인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조정을 겪고 난 이후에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런 흐름들, 시장의 흐름들이 저는 좀 먼저 만들어줘야지만 일단은 그 이후에 지금 민간의 기업들이 하고 있는 이런 흐름들을 쫓아줄 만한 유동성이 시장으로 유입이 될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로봇주도 지금 뭐 중소형주가 많고 하니까 이제 개별 종목에서 이렇게 뭐 그 어떤 실력이라든지 기술력을 우리가 검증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뭐 역시 이것도 뭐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쪽 투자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까?
네. 어, 네, ETF 충분히 대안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티에프를 말씀을 드리는 것도 좋은데 약간 큰 기업 중에 여러분들이 좀 간과하고 계시는 기업이 있어요. 두산이라는 기업이거든요. 네, 지주사기 때문에 물론 여러 가지 사업이 여기에 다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valuation을 높게 제대로 평가를 못 받는데 두산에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회사가 하나 있는데요. 두산 로보틱스. 음. 이쪽이 이제 로봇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서비스 로봇 분야에서 협동 로봇이라고 있는데 이 협동 로봇 분야에서 가장 큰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업체가 어디냐라고 하면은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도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 향후에는 아마 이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기 위해서 따로 떼어내서 상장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들로 보시고 이런 두산 같은 기업들, 물론 지금은 많은 사업들이 들어있어서 제대로 로봇만의 가치를 평가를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이런 기업들에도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튬과 로봇, 미래 성장성이 높은 분야죠. 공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 크게 다른 두 분야를 막힘없이 소상하게 설명해 주신 우리 사영관 차장님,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